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 삼성스타일을 비롯한 이차전지가 어제 상당히 강력한 상승을 보였죠. 자, 그런데 하루 만에 자, 하락이 꽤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런지 이유를 좀 보겠습니다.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 자, 오늘 전체적인 이 분위기를 보시면, 자, 시장의 분위기는 코스피 쪽은 외국인이 육천이백억을 매도를 하고 있지만 기관이 삼천팔백억이나 매수 들어와 주고 있죠. 코스닥은 외국인이 자, 어제에 이어서 이천이백억이나 엄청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관도 오백팔, 어, 오백칠십억 계속 매도를 계속 확장을 시키고 있죠. 코스닥 쪽이 상당히 좀 좋지 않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일단 오늘 전체적으로 어제도 코스닥을 많이 팔았죠. 외국인들이 어제 매도를 한 이 대부분의 가장 컸던 부분은 바이오 쪽이죠. 바이오 쪽이고, 오늘은 바이오가 오늘도 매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이오 플러스 이차전지까지 오늘 상당히 많이 던지고 있죠. 던지고 있는데, 자, 삼성SDI를 먼저 보시면, 자, 제이피와 한국, 자, 이 외국인 창구에서 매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아주 급등을 했죠. 어제 칠 점 오 퍼센트나 급등하면서, 자, 여기서, 어, 지금 사백팔십 선을 강력하게 지금 뚫어냈습니다. 거래량도 꽤 크게 나오면서 크게 밀고 올라가는 이 상승이 나왔는데, 자, 이렇게 이제 뚫고 올라가는 게 쉽지 않은 흐름입니다. 쉽지 않은 흐름이지만 강하게 뚫고 났다. 자, 그리고 포스코홀딩스가 리튬 공장 삼 공장 자, 짓는다, 이런 또 호재를 바탕으로 아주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이 사백팔십 선을 힘차게 뚫었죠. 아주 힘차게 뚫으면서 에너지를 상당히 많이 소모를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하면서 밀어올렸다. 그러고 오늘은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어, 이 사백팔십 선을 돌파를 하는데 성공했다라는 것은 상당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 쭉 하락 흐름에서 이 쌍바닥을 잡아주고 오른쪽 높은 쌍바닥 잡아주고 발판을 만들고 세게 밀어 올렸죠. 거래량도 꽤 많이 나왔습니다. 자, 밀어 올렸는데 여기에서 저항선이 하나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죠. 자, 이걸 동시에 돌파를 했는데, 자, 여기에서 어제 돌파를 한 이차전지 강세는 그동안의 조정이 아주 깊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리튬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 급등하고 있다. 그래서 포스코가 삼 공장 십만 톤 인하되는 이 공장을 어, 지을 예정이다. 자, 이런 소식들이 아주 이차전지의 모멘텀을 끌어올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흐름으로 이 하락의 강력한 계속되는 지속되는 이 하락을 일단 끊어내는 데는 성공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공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이제 사 분기 실적이라는 게 아직 남아있죠. 이십오 년도에 잔재, 아주 안 좋았던 악몽 같았던 이십오 년도의 잔재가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다. 자, 이런 상태에서 지금 이 이평선이 하나 저항선이 있는데 이걸 동시에 뚫어냈지만 바로 올라가진 않겠다라는 이 강한 의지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저항선 맞고 떨어진다, 이런 분위기로 지금 진행을 시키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밀고 올라가면은 당연히 따라붙는 게 미수와 신용이 따라붙게 되어 있습니다. 무조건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어 이제 간다, 나는 한방 브루스야 하고 왕창 들어오는 이런 돈들이 따라붙게 돼 있다. 자, 그리고 이격이 많이 벌어진 상태죠. 오일선하고 이격이 좀 벌어진 상태인데, 자, 여기에서 올리고, 어, 지금 밑으로 끌어내리면서, 어, 시중미수 따라붙은 것들 또 흔들어서 털어, 어, 떨어뜨리는 이런 작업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이 모멘텀이 아주 강력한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올라왔다면 계속 치고 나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었습니다. 뭐 세력 마음, 메이저 마음이죠. 메이저 마음인데, 자, 그렇지만 오늘은 얘들이 선택을 한 부분은 이 저항선에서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겠다, 이런 의지를 보이고 있다. 자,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 주들, 어, 내에서 돈이 계속 돌고 있죠. 그래서 어제는 아주 크게 에너지를 썼고 일단은 방향 전환에는 성공을 한 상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성공을 한 상태인데, 자, 이렇게 성공해놓고 그리고 이제 차 실현하겠다, 내리고 신용에서 들어온 거 떨어지게 만들겠다. 자, 그렇게 진행을 시키고 시키면서 다시 좀 쉬었던 바, 아, 반도체 쪽으로 아, 좀 올리겠다, 여기로 돈을 넣겠다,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죠. 그러니까 반도체 쪽으로 지금 돈이 몰리고 있는 상황이다. 반도체로 가죠. 그러니까 이차전지가 워낙에 저평가 구간까지 왔으니까 밀고 올라갔는데 에너지를 많이 썼고 여기서 더 밀어붙일 이런 큰 모멘텀으로 지금은 해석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렇지만 방향 전환은 일단 성공했다. 그리고 이, 이 이백, 사백팔십 선을 돌파하고 지금 안착을 하는 과정을 지금 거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계속해서 횡보를 많이 하면서 에너지를 많이 축적했던 이제 이 데이터 센터로 전기를 공급해줘서 에이아이라는 두뇌가 돌아갈 수 있게 에너지원을 공급해주는 이런 쪽인 엘지, 엘에스 일렉트릭 이런 전기 전력주 쪽으로 돈이 돌고 있고, 그리고 에너지원을 제공해주는 원전 쪽으로 돈이 돌고 있죠. 자, 이렇게 원전 쪽으로. 그러니까 지금 오늘 보면은 원전이 이제, 이제 내 차례다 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전기술, 두산 에너빌리티. 자, 얘들이 지금 순위 일, 이에 올랐죠. 어, 종목 초의 순위. 자, 이렇게 돈이 이제 이쪽으로 좀 흐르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이 분위기에 예, 이차전지는 어제 많이 올랐으니까 아주 차익 실현하고 눌러대고 신용미수 털고, 그리고 어, 오늘은 원전이다. 그리고 엘에스 일렉트릭처럼 전기 전력이다. 그 그동안에 많이 쉬었던 반도체 쪽 어, 다시 예, 가겠다. 자, 이런 분위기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구나, 이렇게 예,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뭐 워낙에 이십육 년도 들어서면서 로봇 그리고 에이아이 이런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 점점 커지고 있죠. 자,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이제 마감을 하루 앞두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보니 재료 소멸, 자, 이런 형태로 바이오 쪽은 좀 돈이 돌지 않는 그런 움직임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 자, 이런 모습으로 지금 시장이 전체적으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죠. 삼성전자가 이렇게 강세를 보이게 되면은 또 삼성전자의 하이닉스, 워낙에 덩치 큰 두 종목이다 보니까 이쪽이 강세를 보이고 또 다른 또 어떠한 섹터가 강하다 그러면 풍선 효과가 반드시 나옵니다. 풍선 효과가. 로봇은 계속 좀 이슈가 되면서 주목을 받고 있죠. 로봇 쪽 오늘 강세 보이고 있고, 전부 다 에이아이 쪽에서 돈들이 계속 순환하는 그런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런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고, 자, 일단은 오늘은 좀 조정을 좀 많이 보이고 있는 이 이차전지의 상황이지만 에이아이의 이런 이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필수 부품이라는 부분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일단은 여기에서 방향 전환을 구 주 정도 조정을 하고 구 주 조정하고 방향 전환에 일단 성공했다. 일단 여기에 일단 만족을 하고 있을 그런 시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좀 흔들다가 여기서 왔다 갔다 뭐 흔들어서 또 이제 뭐 심을 좀 털고 하다가 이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좀 많이 눌러대면서 어제 삼십만 원을 돌파했는데 다시 이십구만 원을 하향 이탈하는 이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지만, 이 추세 전환을 했다라는 부분은 확실하다라고 좀 보이고, 자, 지금 이런 섹터들이 이제 돌아가면서 강세를 보이다 보니 풍선 효과로 어제 많이 올랐잖아. 너는 좀 두들겨 맞아야 돼. 나는 차익 실현을 할 거야. 이런 분위기로 지금 매도세가 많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진짜로 갈까 여기서 이런 분위기를 만들고 있죠. 이런 분위기를 만들고 있는 상황이다. 전략이 좀 필요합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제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란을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